오늘 이제 이차 전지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어, 여러분들이 이차 전지에서 좀 체크를 하셔야 하는 키포인트는 일단 함진이가 말하는 대로 이차 전지가 움직이고 있다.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제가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이차 전지가 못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제가 일월에 매수 기회를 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언제 반등이 나오고 언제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인지 다 말씀을 드렸고 그런 부분들 다 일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 포인트로 가져가야 할 부분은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야 한다. 여러분들은 이제 제가 올라간다고 하니까 다 상한가 갈 거라고 약간 허황된 꿈을 꾸고 계시더라고요. 이런 마인드를 좀 버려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상한가를 갈 수 없는 종목을 샀는데 상한가를 간다라는 걸 기대하는 것 자체가 이 다리, 이 다리가 이제 뱁새가 황새 따라가다가 이제 다리 찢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런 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애초에 그 시가총액이 일조가 넘는 종목을 산 거부터가 상한가를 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계단 한 계단 이제 step by step으로 가는 거를 여러분 생각하셔야지, 막 내 거 종목 왜 이십 퍼센트 안 가요? 뭐, 예, 뭐 상한가 안 가? 이렇게 하면은 아, 여러분들 기다리는 것도 힘들고 어, 여러분들이 끝까지 어, 목적지까지 갈 수가 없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순환매로 상승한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이제 순환매로 상승을 하는데 이제 이차 전지와 이제 이에스에스를 제가 구분을 한 게 사실 한 울타리에 있는데 오늘 기사를 기준으로 좀 구분을 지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차 전지에서 이에스에스 키워드를 어, 넣은 종목들이 상승할 수 있다. 이제 미래지향적인 부분으로 어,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새해 딱 들어서면서 이에스, 이에스에스 관련된 키워드를 쏟아내면서 주가 부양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이제 이차 전지 종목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실제로 어, 반등해주는 흐름이 좋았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이에스에스 관련된 그런 키워드를 갖는 종목들과 제가 기존에 어, 자주 리뷰를 했었던 종목으로 좀 구분을 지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 이제 에코프로입니다. 이제 이 종목도 자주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제 보면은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핵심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원래 이차 전지 같은 경우에도 계속 해외에 공장을 짓는다든지 이런 이제 자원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원활하게 어 이제 수급을 받기 위해서 자금이 많이 투입이 되는 단계였습니다. 근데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국산화를 위해서 이제 중, 탈중국을 외치면서 이제 국산화를 외쳤던 이제 기업 아닙니까? 이제 헝가리의 이제 공장을 중심으로 이제 어느 정도 투자가 대부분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또 이슈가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니켈 광산, 이제 제련소 이제 투자를 했던 부분들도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두 개의 어느 정도 자금이 좀 많이 들어가고 있었는데 어, 여기에 이제 투입되는 자금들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좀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엘에프피 양극재 생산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 이제 엘에프피 양극재, 엘에프피 반도체 이런 이제 키워드를 갖고 있는 애들이 또 이에스에스로 변환을 해서 어, 주가 부양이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한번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에코프로도 제가 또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이 물론 이제 차트적으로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어느 정도 이 중장기 이평선과 이격이 벌어지는 부분 제가 월봉과 주봉으로 분석을 해드렸죠. 그래서 이제 이십 선을 기준으로 이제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이거는 이제 시간 관계상 이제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에코프로처럼 이런 이차 전지 배터리 생산 과정에서 이제 수직 계열화를 만든 그런 이제 기업들이 올해 좀 잘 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종목들도 이제 중점적으로 봤었지만 에코프로도 중점적으로 봤었는데 아쉬운 점은 제가 공매도 비중이 높아서 제가 좀 아쉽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공매도 비중이 사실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이제 숏커버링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지금 그런 분위기로 잘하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항상 좀 말씀을 드렸던 게 많은 분들이 갖고 계셔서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차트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복귀를 해보면은 제가 여기 십이만 원대 어, 넘기더라도 어, 다시 밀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밀렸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중장기 이평선이 육십 선대 어, 어지간하면 지지를 받는다고 했고 일, 주봉 월봉상 이십 선을 또 지지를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앞전에 이 형성했었던 이 고점대 십만 원대를 어떻게 돌파하느냐가 과제인데 이런 거 어차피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실 거면 그냥 무시하세요. 십만 원 돌파 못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단타면은 내가 구만 원 갈까 십만 원 갈까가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큰 흐름을 보면은 그냥 밀고 가세요. 뭐 여기에 구만 삼천 원 가고 구만 사천 원 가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십만 원을 간다고 보면은 십만 원까지 기다리면 땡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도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가격을 다 잡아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도 지금 자리에서 분위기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도 오늘 음봉 뜰 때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꼬리 보이시죠? 이 중장기 이평선 지지 받으면서 한번 밀렸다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추가 매수를 하건 매도를 잡건 저를 따라오셔야 여러분들이 좀 정확하게 이 종목들의 방향성을 따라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지금 엘엔에프, 이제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도 이제 테슬라발 아, 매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에스에스 배터리 관련돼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아, 이슈가 됐었던 종목이죠. 지금 이제 경쟁사 대비 빠르게 엘에프피 양극재 양산을 돌입할 수 있다라는 이제 이슈가 호재로 작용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테슬라가 자체 배터리를 생산을 하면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통해서 들어왔던 매출들이 이제 직 매출로 연결이 될 수 있다는 부분들도 사실 기대감이 있습니다. 이제 아직은 어, 배터리 생산이 확대가 되지 않았지만 제가 이 배터리 시장을 또 높게 보는 게 지금 이제 로봇도 마찬가지고 로봇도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이 선 이렇게 붙여가지고 못 다닙니다. 저희가 청소기 하나만 하더라도 이 선이, 전기선이 연결되어 있는 것보다 무선을 선호하지 않습니까? 로봇도 선이 달려있으면 움직임에 한계가 있어요. 그럼 뭐예요? 배터리 장착해야죠. 그래서 로봇이라든지 뭐 전기차라든지 physical 에이아이 다 이 뭡니까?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돌리는 거 뭐가 필요합니까? 배터리 필요하죠. 그래서 배터리를 이제 병렬로 만드는 그런 이제 뭐 매출 계약, 수주, 공시 이런 것들도 지금 계속 쏟아지고 나, 쏟아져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전력 부분에 대해서 꾸준히 화두가 될 거고 이런 배터리적인 부분들이 이슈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기차에 꽂히면은 이차 전지 못 갖고 간다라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우리가 미래지향적으로 로봇도 바라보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도 바라보고 뭐 physical 에이아이도 바라보고 이렇게 하면서 이에스에스 쪽으로 여러분들이 방향을 틀어서 가면은 아, 지금은 분명하게 가져가야 하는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이런 부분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엘엔에프 일봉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고점 돌파 못한다고 아예 박스권도 제가 쳐버렸습니다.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아예 여기에 가두리 양식을 해버렸어요. 여기에 갇힐 거라고. 근데 여기를 이탈하면 크게 이탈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저도 이거 말할 때 두려웠어요. 왜냐? 그때는 저는 약간 작은 변두리에 있는 한 명의 파트너였거든요. 그래서 모두가 다 간다라고 말하는 이차 전지를 변두리에 있는 제가 감히 깔 수 있겠습니까? 못 가죠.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박스를 쳐놓고 못 갈 것 같은데요 라고 좀 소심하게 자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말한 대로 이렇게 되니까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저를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변두리에 있었지만 용기 내서 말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요즘 들어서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사설이 길었는데 이제 엘엔에프 일봉이 갭으로 빠졌어요. 이제 뭐 계약이 이제 천만 원대까지 이제 빠지니까 오, 이거 어떡하나 이렇게 된 거예요. 이제 뭐라고 했습니까? 괜찮다고 했습니다. 일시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좀 많이 빠지긴 해도 중단기 이평선 지켜주고 올라온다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올라오죠. 그리고 또 여기 대표이사님 얼마나 일을 열심히 하십니까? 제가 봤을 때는 기사가 하루에 하나씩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하면은 주가도 많이 안 빠집니다. 아, 옛날에 그 셀트리온 회장님이 그런 언론 플레이를 열심히 하셨어요. 예, 주주들을 생각을 하신 거라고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바라보면 기사가 막 주가가 안 좋으면 하루에 한 다섯 개씩 쏟아졌습니다. 얼마나 열정적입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주식은 이 대표 이사님의 마인드도 좀 같이 체크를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신년 신년사도 마음에 든다고 말씀드렸죠. 신년사부터 이제 쭉쭉쭉 이 주주들을 위한 아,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또 리, <clears throat> 긍정적인 이슈들이 많이 나오니까 리포트도 방향성이 좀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아, 윗물이 맑아야 한다. 윗물이 주식을 챙기면 잘 갑니다. 미국 보십시오. 트럼프 대통령이 맨날 그 주식시장 그 바라보고 있으니까 얼마나 잘 갑니까? 아, 그래서 항상 아, 이렇게 주도적으로 어, 이끄는 사람들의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뭐 엘앤에프 걱정할 거 있겠습니까? 이제 어, 박스권 상단 구간까지 어, 회복을 하고 있는 단계죠. 그래서 이 종목이 회복을 하려면 십이만 원 지지를 받아야겠죠. 네, 뭐 걱정할 거 없습니다. 어차피 제가 무료 방송이고 밴드고 맨날 에, 이차전지 괜찮습니다. 뭐 전기차 괜찮습니다. 괜찮다고 하면 가는 겁니다. 제 말이 맞습니까? 제가 괜찮다고 하면 가는 거고 안 괜찮다고 하면 안 가는 겁니다. 아, 그렇게 하고 제가 간다고 했는데 안 간다? 그러면 욕하러 오십시오. 아, 저는 욕 먹는 것도 좋아합니다. 아시겠죠? 예, 욕 먹고 오래 살 계획이니까 만약에 안 간다 하면은 욕하러 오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포스코 퓨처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차전지 설명드릴 때 올해는 포스코 시리즈의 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제가 항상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포스코는 미래지향적인 사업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철, 뭐 이차전지, 뭐 로봇, 그다음에 뭐 에이아이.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로 했을 때 이제 기업형 에이아이, 그다음에 뭐 공장, 스마트 팩토리 이런 쪽으로 꽂혀가지고 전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이제 굴지의 그런 이제 제철 기업들에 비해서 임금을 좀 타이트하게 주기 때문에 그 임금을 이제 받는 사람들 좀 아쉽지만 사실 주식 투자하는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경비를 절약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아껴가지고 이렇게 미래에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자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포스코홀딩스가 잘 가니까 또 다 그런 말씀 하시러 오시더라고요. 포스코홀딩스 얼마나 갈 걸. 뭘 물어봅니까? 제가 얼마까지 간다고 맨날 말씀을 드렸는데 맨날 물어본다고 주식 안 갑니다. 한번 알려드리면 땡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식은 항상 뭡니까? 마인드 컨트롤하고 예를 들면 삼십오만 원이다. 그럼 삼십오만 원까지 그 딱 눈 감아버리세요. 삼십사만 삼천삼백 원 가는데 이런 거 보는 거 의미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지금 보면 이제 포스코 퓨처엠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을 겨냥을 해서 첨단 배터리 소재를 개발한다. 아, 여기도 보면은 언론 플레이를 잘해요. 아쉬운 점은 인사관리를 잘 못해요. 인사관리가 매우 아쉽지만 또 열심히 하겠다고 또 머리를 숙여서 또 사죄를 했기 때문에 잘 하리라 믿고요. 그다음에 이제 회사채 증액을, 증액 발행을 했습니다. 이제 요즘에 그 대기업들이 회사채 발행을 잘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시장에 이제 여러 가지 좀 리스크가 있어서 증액 이제 발행을 안 했었는데 이제 원래는 이천억 규모 정도로 이제 회사채 발행을 할 예정이었던 걸 알고 있었는데 아, 이번에 그 나온 이슈 나온 거 보니까 한 사천오백억 정도를 어, 증액을 해서 회사채를 좀 발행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기관들부터 이제 메이저 수급들이 이제 회사채를 좀 매입을 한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이 회사채를 이제 발행을 해가지고 이제 뭐 빚을 갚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자금을 융통을 하는 분위기로 어, 가는 모양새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에이아이 생산 체계 구현한다. 뭐 이거 다 우리 아는 얘기입니다. 결국에는 어, 뭐가 중요합니까? 함진이가 포스코 시리즈 간다고 하고 포스코홀딩스가 쐈다가 중요합니다. 이제 포스코퓨처엠 이제 차트를 보면은 <clears throat> 이런 흐름으로 상승 이제 이제 상승하고 있는데 얘는 지금 이탈을 했어요. 이탈을 했기 때문에 얘를 봐야 하는 시점은 이십일만 원을 넘어갈 때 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종목 중에 하나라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십만 원 못 가겠습니까? 네, 이십만 원 충분히 갑니다. 그래서 이십일만 원 넘길 때 정 불안하시면 아, 그때 다시 질문을 주시면 됩니다. 네, 포스코 디엑스 뭘 맨날 물어봅니까? physical 에이아이 가겠죠? 로봇 가겠죠? 포스코 잘 가는데 디엑스 안 가겠습니까? 제가 맨날 방송하면은 포스코 디엑스 이거 무슨 제 눈에 지문으로 찍힐 것 같습니다. 맨날 물어보시는데 아니 수익 중 아닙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수익 중인 것 같은데 왜 자꾸 물어봐요 진짜. 에너지 어 뭐 경쟁력 어쩌고 저쩌고 맨날 얘기하고 있는데 안 갈 것 같냐고요. 포스코 디엑스 가면 여러분들 저한테 뭐 해주실 겁니까? 에? 뭐 해주실 것도 아니면서 왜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맨날 맨날 말씀드리는데. 얘 보면 지금 이런 움직임 나오고 있죠. 얘 로봇, 에이아이, 무엇보다 physical 에이아이를 구현할 수 있는 기업이 우리나라에 몇 개나 있습니까? 아직까지 physical 에이아이를 제대로 구현할 수 있는 기업이 없어요. 뭐 있어봤자 한두 개? 이 physical 에이아이가 뭐 보통 들어갑니까? 규모가? 이, 이 정도 규모를 만들어내는 게 이 사이즈가 대기업 아니면 할 수가 없어요. 이 physical 에이아이 하겠대잖아요. 이 기업의 공장에 납품하겠대잖아요. 지금 얘 주가 뭐예요? 이 여기에서 돈 들어왔어요. 돈 들어왔어요. 기다려 보십시오. 여기 돌파하면 갑니다. 삼만 오천 원까지 저한테 물어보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저한테 약속해 주세요. 삼만 오천 원까지 저한테 질문하시지 마십시오. 다음에 삼만 오천 원 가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말씀 안 하시는 분들은 대박 나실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 제목 재밌습니다. 가스 뽑고 전기 만든답니다. 오늘 이제 전력 얘기 나오고 오늘 이제 신재생 얘기 나오고 그랬습니다. 뭐예요? 나는 이런 기업이야. 나 좀 사줘. 어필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안 볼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지나치지 못하고 결국에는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또 이제 포스코 시리즈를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오늘 이제 탄소 섬유 재생 사업 이런 거 이런 건 우리나라에 국한되는 이슈가 아니라 글로벌 이슈이기 때문에 사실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이 유통 비율이 적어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뭐 이십육 퍼센트에서 이십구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이 종목이 이제 품절주인데 플로우가 이렇게 나왔고 올라올 때 한 방에 회복하죠. 품절주의 장점은 뭐냐면 제가 포스코 시리즈를 옛날에 매매를 좀 많이 해봤어요. 옛날에 그 음극재가 뭔가요라고 물어보는 시절부터 매매를 많이 했었는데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좀 후발주자로 많이 가요. 근데 품절주기 때문에 올라갈 때 테마주처럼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안정적인 종목 중에서 이제 신재생 키워드, 그 다음에 이제 격가지로 포스코에 이제 이름을 달고 있으니까 포스코 시리즈 어, 매매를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포스코 인터내셔널 어, 좀 주가가 빠질 때 한번 어, 보시는 게 좋겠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그 다음 이슈로는 이제 이에스에스 준비했는데 어, 제가 준비한 시간 관계상 좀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파트너님께서 변두리 파트너 말씀을 하실 때 시청자분들께서 이 함진희 파트너님 등에 지금 배터리 달고 계신 거 아니냐, 힘이 펄펄 솟으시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들께서도 좀 좋은 종목들 계속해서 내가 같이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큐알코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에 나가고 있는 큐알코드 앞쪽으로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가까이 가져다만 대시면 우리 함진희 파트너님과 함께 하실 수 있는 엠밴드 공부방으로 연결이 됩니다. 들어오셔서 이제 포스코 그룹주처럼 좋은 종목들 같이 미리미리 선점하시는 것을 좀 추천드리겠고요. 큐알코드가 어려우신 분들은 백 원의 유료 문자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샵 삼칠칠이 번으로 함진희 세 글자 남겨주시면 파트너님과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저희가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 중에 더 편하신 방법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이용해 보시죠.